It sound right, boy.
남자 롱보드 오픈 경기. 아, 이건 어떻게 생각하면 좋을까요?
남자 코리아 오픈 경기 종목은 국가대표 선발전에 포인트가 부여가 되는 경기입니다. 그만큼 아마추어 그리고 프로 선수들이 총망라돼서 펼치는 경기고요. 최상위의 그런 기량을 즐기실 수 있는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빨간색의 한민주, 파란색의 안재형, 그리고 김태은 선수 나왔고요. 녹색에. 그리고 노란색의 송재형, 그리고 강승균 선수가 하늘 하얀색, 그리고 검정색의 박준형 선수가 나오게 됩니다. 총 6명의 선수가, 그러니까 꽤 많은 선수가 출전을 했군요.
네네.
자, 그러면 여기서 가산점을 받는다면 어떻게 되는 거죠?
제가 알기론 경기에 우승한 선수는 1000점을 받게 되고요.
예.
네, 그리고 순차적으로 점수가 내려가게 되는데 연말에 이런 지역 대회의 우승자들 그리고 그 랭킹을 바탕으로 점수 합산을 해서 상위 몇 명을 국가대표로 선발을 하게 됩니다.
1000점.
지금 이 중에 한민주 선수, 안재형 선수, 송재형 선수, 강승균 선수는 로깅 스타일의 서퍼고요.
네.
김태훈 선수와 박준형 선수는 하이 퍼포먼스 스타일을 추구하는 longboarder입니다.
자, 그러니까 막 하기 춤추듯이 하는 선수가 있고 로깅, 그리고 이제 하이 퍼포먼스는 shortboard를 타듯이 박진감 넘치는 그 파도를 지치는 그런 느낌.
네, 송재형 선수 지금 네, 그쵸. 네네, 아주 재밌는 경기가 되지 않을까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아, 재밌는 경기. 아, 벌써 소개를 받을 때 한 손을 쫙 들면서 뭔가 무용을 하는 듯한 그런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네, 박준형 선수 지금 네,
자, 시작을 했습니다. 정말 정말 기대되는 코리아 오픈 남자 롱보드 파이널입니다. 과연 우승은 누가 차지할지. 한민주, 안재형, 김태은, 송재형, 강승균, 박준형.
강승균 선수 take off.
자, 박준형부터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 네네.
강승균입니다. 강승균.
강승균 선수 노즈 라이딩 한번 시도에 성공했고요.
아, 강승균. 와, 확실히 좀 다르군요.
다시 방향을 전환한 후에 강승균 선수의 어제 보여줬던 그런 acrobatic한 무브를 지금 보여주고 있네요.
<laughs> 예, 예.
타이타닉 엔딩까지 해서.
그 마지막에 이렇게 노를 젓듯이 이렇게 하는 거는 뭔가요?
네.
그 점수에 들어갈까요, 그게?
아니요, 그건 점수는 들어가지 않고요.
예.
강승균 선수 스피드를 내기 위해서 하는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박준형 선수.
자, 박준형 갑니다.
네.
박준형 퍼포먼스 해야 되는데요.
네.
아, 속도를 내기 위해서 펌핑을 했고, 아, 펌핑을 했지만 보드가 더 이상 나가지 못했습니다.
지금 속도를 내려고 보드를 펌핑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자, 마무리까지. 네, 한민주 선수.
펌핑!
네.
아하, 여기서 그냥 포기를 합니다.
네.
그러니까 너무 멀리 나가면 또 다시 paddling을 하고 다시 그곳에 가야 되기 때문에 점수가 안, 예.
그렇죠. 근데 롱보드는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다시 라인업에 복귀하는 시간이 그렇게 길진 않아요. 네. 그리고 이 선수들은 기량이 뛰어난 선수이기 때문에 아마 많은 파도를 잡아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2021 부산광역시장배 국제서핑대회 어떻게 보면 하이라이트 경기예요. 코리아오픈 남자 롱보드 경기. 한민주, 안재형, 김태은, 송재형, 강승균, 박준형 선수의 대결.
자,
현재까지는 점수가 이렇다 하게 이렇게 높아 보이는 선수가 없습니다.
네, 강승균 선수.
자, 강승균 선수가 또다시 도전을 하죠.
네,
강승균 선수는 앉아서 뭔가 좀 펌핑을 좀 하는데 안 됐고요.
네, 네, 네.
자, 한민주 갑니다.
한민주 선수.
한민주. 자, 다시 앉습니다.
네. 한민주, 김태은 선수, 제주도에서 활동을 하고 있는 하이 퍼포먼스를 추구하고 있는 선수입니다.
자, 김태은의 하이 퍼포먼스가 나오기에는 조금 모자람이 없지 않았습니다.
네.
술본밍님, 한민주 가자! 이렇게 보내주셨고요.
네.
송정의 자랑 박준형 파이팅! 김광진님이 한민주 넌 이제 어제부로 나의 서핑 히어로야. 알파 로미오님이 여성분처럼 읽었지만 남성분일 수도 있습니다.
<laughs> 네, 네. 네, 네.
예. 아, 사쿠형 화이팅 보내주셨고요. 안재형 화이팅.
네.
예. 파이팅은 많은데 지금 파도가 이렇다 할 좀 잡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선수들.
자, 박준형 선수.
자, 박준형 보겠습니다. 가죠, 박준형. 박준형, 오, 일단 잡았는데.
아주 가볍게, 네.
아하.
지금처럼 takeoff 이후에 노즈 라이딩 아주 빠르게 전개가 됐는데요. 기술이 완성이 되면 저 기술 자체가 빠르게 연결되는 기술 자체가 점수를 아주 많이 받을 수 있습니다. 박준형 선수의 장점이에요. 네.
그래요. 자, 한민주.
어제 한민주 선수는 어제 제가 결승 진출을 축하한다고 맥주 한 잔 마셔라고 했더니 컨디션 조절을 위해서 거절을 했습니다. 네.
그럼 위원님이 나쁜 거잖아요.
제가 마음의 상처를 좀 받았죠. 맥주 한 잔 정도.
본인의 마음의 상처를 받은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결승전 나가는 선수한테 맥주 먹지 않는 게 그게, 위원님 그러시면 안 됩니다.
네, 맥주 한 잔 정도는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laughs> 예.
혈액순환에. 네.
냥냥이님이 박준형, 송정의 자존심을 보여줘. 현진아님이 김태은 파이팅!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 자, 실시간 댓글창에 응원글은 넘쳐나는데 선수들의 이렇다 할 퍼포먼스는 아직까지는 오, 좋아요.
자, 네, 안재형 선수는 클래식 로깅 스타일의 정수를 보여주는 선수고요.
안재형. 아하. 자, 이제 송재형 보겠습니다.
송재형 선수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네, 네,
송재형 한번 들었다가 아하. 송재형 선수가 좀 끼가 많은 것 같아요.
네. 송재형 선수는 별명이 플라멩고, 홍학이죠.
예. 아, 플라멩고.
네, 홍학 같은 아주 그런 우아한 라이딩을 보여주는.
아. 전체적으로 좀 홍학 그 다리처럼 좀 길쭉길쭉하시고,
네, 네. 그리고 홍학처럼 이런 하얀색 수트를 입었어요.
아, 그렇죠.
네.
홍학 부리 같은 그 수염. 예, 이건 좀 과했죠.
<laughs> 네네네네.
죄송합니다.
wetsuit에 핑크색으로 좀 포인트를 주면 좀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laughs> 완전 홍학이 되는 거죠.
네네.
예.
자, 지금 한민주, 안재형, 김태은, 송재형, 강승균, 박준형 선수.
네.
아, 지금 5분여 정도가 지나고 있는데 이 선수들이 계속 지금 하염없이, 한민주 선수는 1.33에 첫 번째 퍼포먼스에 대한 점수가 나왔네요.
네. 네.
자, 안재형 3.50.
네.
3.50 나왔어요, 안재형.
안재형 선수 좋은 점수를 받았네요.
네네.
네. 안재형 선수는 미소가 아주 아름다운 약간 미소년 같은 느낌을 가지고 있는 선수예요. 인기가 굉장히 많습니다.
예, 예.
좋은 스타일을 가지고 있는 선수고요.
아, 지금 방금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들어왔습니다. 그 노란색의 송재형 선수 있지 않습니까?
네.
웃을 때도 홍학학학학 하고 운다. 예, 실시간 댓글창에. 예, 이 선수입니다. 홍학학학학.
<laughs> 받침이 키역이죠?
예, 그렇게 웃는답니다. 예, 키읔 키읔 키읔.
아, 네네네.
홍학학학학 웃는다고.
<laughs> 아, 그래서 홍학인가?
예, 제보가 들어왔습니다. 예, 그럴 수도 있습니다.
네. <laughs>
한번 만나보고 싶은 선수네요.
네네.
자, 일단 김태은 선수가 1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6.10.
네.
안재형 선수가 5.50. 자, 지금 선수들이 차례차례 이제 점수가 집계가 되고 있어요.
김태은 선수는 5.33을 맞았네요. 네.
와, 지금 김태은 선수가 5.33.
네, 여기에다가 이제 좋은 스코어를, 백업 스코어를 하나 만들면 우승권에 굉장히 가깝다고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김태은이 일단 1위로 올라간 이후 처음에 첫 번째가 0.77이었는데 두 번째가 5.33.
네.
야, 이게 차이가 커요.
네. 네.
그러니까 지금
김태은 선수는 좋은 백업 스코어를 하나 지금 만들어 놔야 됩니다.
자, 여기 자꾸 홍학학학이 떨어올라요.
<laughs>
<laughs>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자, 김태은 선수. 그렇죠.
좋아요.
그렇죠. 네. 하이 퍼포먼스를 추구하는
김태은 하이 퍼포먼스 한번 가나요? 하이 퍼포먼스. 아, 여기서.
파도의 힘이. 네.
이야. 아, 노즈 라이딩 한번 갖고 하이 퍼포먼스를 하려다 하려다 에이 노즈 라이딩 약간 이런 느낌.
오. 네. 네. 김태은 선수는 하이 퍼포먼스를 하기 위해서 상체를 좀 많이 흔들죠.
예, 예.
아!
좋아요.
플라멩고!
플라멩고 하카카 홍하카카.
학학학!
아, 좋습니다. 아, 송재형 선수 하나 보여주는군요.
네, 송재형 선수 회심의 라이딩을 보여줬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 송재형 굉장히 높은 점수가 기대가 됩니다. 자, 과연 이 경기에서 우승을 차지하는 선수는 누가 될지. 자, 김태은이 현재는 1위. 하지만 송재형 선수의 방금 그 퍼포먼스는 집계가 아직 안 되고 있어요.
네, 좋은 점수를 받게 될 것 같아요.
예, 분명히 좋은 점수 나올 것 같습니다.
네. 송재형 선수 지금 현재는 5위인데 아마 순위가 굉장히 많이 올라갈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렇죠. 지금 대동소이한 그 실력 차기 때문에 파도를 어느 때 잡아서 퍼포먼스를 오늘 제대로 보여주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네, 네. 네, 네. 이 선수들은 다들 친해요. 그래서 아마 지금 안재형 선수와 송재형 선수 지금 뭔가 재밌는 얘기를 나누었을 것 같습니다.
야, 니 파도 이 타라. 됐다, 이거.
비키바라 이러면서 네.
예, 비바라. 탈 수 있겠나?
<laughs>
아, 지금 선수들 일단 기다리고 있어요.
네.
아, 마치 무슨 돌을 닦는 것처럼 바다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네네. 박준형 선수는 몸이 역삼각형이 아주 그냥, 네.
예. 하여튼 우리 저 송민 해설위원은 몸 좋으면 굉장히 부러워하시는군요. 아까부터 계속.
네. 제가 올림픽이 열리면 올림픽을 보면서 감탄을 합니다. 선수들의 그 근육 움직임을 보면서, 와, 나도 한때는.
본인한테 그랬다.
네. 네.
알겠습니다.
줄어가는 근육을 보면서 아쉬움이 남는.
<laughs> 자, 이제 시간이 7분, 이제 거의 8분여가 지나가지고 이제 7분 남았.
네. 시간이 굉장히 빨리 갔네요.
예, 저희가 홍학학하다가 <laughs> 시간이 다 가버렸습니다.
<laughs> 네. 송재형 점수가 아직 업데이트가 되지 않았는데 좀 궁금합니다. 네.
예, 진짜로 궁금해요. 예, 송재형 선수가 과연 이 퍼포먼스로 역전을 했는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안재형 선수는 지금 송재형 <laughs> 선수랑 지금 장난을 하고 있는 것 같네요. 네.
예. 자, 김태은은 현재 1위, 안재형 2위, 그리고 강승균 3위, 박준형이 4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네. 네. 네.
2.77. 자, 지금 심판들도 점수를 집계하는 것 자체가 이게 난감할 것 같아요.
네. 지금 송재형 선수 점수는 아직 안 올라왔네요.
아직 안 올라왔어요.
네.
아직 안 올라왔어요.
방금 순위가
약간의 변동은 없었습니다.
네네.
자,
아까 제가 설명을 드리다 말았는데 로깅이라고 하는 이름의 유래는 벌목을 해서 미국 같은 데서는 하천을 이용해서 하류로 이동을 시켰습니다.
네. 네.
그래서 한 명이 그 통나무 위에 타죠. 그래서 양치기 하듯이 나무들을 이렇게 멀리 못 가게 유지를 하면서 통나무 위에서 밸런스를 잡고 같이 하류로 내려갑니다. 그래서 그걸 로깅이라고 합니다.
네, 그런 거 있잖아요. 미국 사람들 그 통나무에서 이렇게 물에 띄워놓고 돌리는 기술.
돌리는 기술도 있죠. 네, 그것도 로깅이라고 부릅니다.
예, 그거를 생각하면 된다는 거죠.
네, 네, 네.
아, 알겠습니다. 오! 김태은 8.93 됐습니다. 자, 김태은이 굉장히 높은 점수 받았어요.
김태훈 선수는 네, 이제 네, 송재형 선수 점수가 올라왔습니다.
5.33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지금. 아, 3.67 송재형 기대만큼은 못 받은 것 같아요.
3.67. 네. 네, 네. 지금 안재형 선수는 1등으로 올라서기 위해서는 5.44 이상이 필요하고요.
예.
네. 송재형 선수는 안재형 선수를 네, 네.
2위에서 5.27. 지금 우승을 위해서는 5.27이 더 필요합니다.
네, 네.
아, 일단 김태은이 처음에 했던, 두 번째 시도했던 5.33이라는 점수가 굉장히 크게 지금 느껴집니다.
네.
자, 올라갔어요. 자, 강승균. 아, 예, 강승균이 반전을 한번 노렸는데 파도가 좀 괜찮았거든요, 이번에.
네. 네, 네.
강승균 선수는 제일 좋아하는 외국의 프로 선수가 알렉스 노스트라는 선수인데, 알렉스 노스트의 머리 스타일, 라이딩 스타일을 굉장히 많이 연구를 하고 본인이 모방을 하고 있습니다.
예. 아하.
네.
그래, 처음에는 보고, 아, 외국 선수인가? 약간 좀 착각할 정도로.
네. 네네. 자, 박준형 선수.
탔어요. 박준형 탔어요.
네, fade takeoff 이후에 노즈 라이딩을 시도.
아하. Nose riding.
네.
아, 펌핑.
박준형 선수는 아마 파도가 좀 좋은 상태였으면 이런 shortboard 스타일의 high performance longboard를 보여줬을 텐데 그런 모습을 보지 못해서 오늘 좀 아쉽습니다.
하하. 네네. 윤희 제이님이요. 개사자 가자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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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했는데요. 개사자가 누구시죠?
사자머리를 하고 있는 어떤 분인가요? 네.
예.
<laughs> 손으로 지금
예. 좀 와라.
네, 김태은 선수는 뭔가 네, 강승균 선수는
와라, 와라. 오, 왔어요. 강승균. 강승균.
굉장히 밸런스가 좋은 선수입니다.
강승균 좋아요.
네.
아, 뭔가 이제, 강승균!
아! 보드에서 떨어졌습니다. 너무 아쉽습니다. 네.
아하! 야, 이거, 그 한 발짝 때문에 그 살얼음판을 걷는 듯한 그런 느낌의 퍼포먼스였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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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승균 선수가 지금 보드 위에서 무릎의 탄력을 이용해서 보드를 눌러주는 기술을 보여줬는데 알렉스 노스트 선수가 가장 많이 쓰는 기술입니다.
예.
지금 송재형 선수가 손목을 가리키면서 시간을 요구했고 장내 아나운서님께서 시간을 안내를 했습니다.
자, 3분 23초가 남았습니다.
네.
현재까지는 1위 김태은. 저 기록. 그러니까 두 번째 퍼포먼스에서 5.33의 퍼포먼스를 했던 그게 굉장히, 굉장히 지금 크게 각인되고 있습니다.
네.
아, 강승균 선수의 별명이 개사자랍니다.
아, 네네네.
아, 사자개도 있는데 하필 개사자군요.
네. 예전에 라떼는 시절엔 태사자라고 있었죠.
아, 도!
네네, 맞습니다.
예, 아시는군요.
네네.
아, 예.
오늘 부장님은 저랑 이제 좀 <laughs> 갑자기 네, 캐스터님은 저랑 연령대가 조금 네, 네,
아, 저를 왜 부장님이라고 부르시는지. 예, 방송에서는 좀 캐스터라고 해주십시오. 예, 예. 예, 아, 많이 닮아가지고요. 예, 감사합니다. 자, 아, 송재형 선수가 3.67.
네,
아, 요 송재형 선수가 3.67을 받은 이후에 뭔가 또 하나 필요한데 5점을 넘어가는 그 퍼포먼스가 없어요, 지금.
네, 네. 지금 2분 30초가 남았는데 경기 종료 전에 좀 좋은 세트가 하나 와서 선수들이 또 재밌는 경기를 좀 보여줬으면 좋겠네요.
그래요. 그 얼찌감치에서 이렇게 보트가 이렇게 다니면서 파도를 한번 일으켜주는 그런 것도
네. 가능하죠. 네, 꽤 큰 보트가 지나가면은 한 번씩은 파도와 겹쳐서 네, 네네, 네.
가능은 합니까? 예. 근데 이제 안전상의 문제 때문에 이제 송정해수욕장에서는 하질 않고 있는데,
박준형 선수 paddling을 하고 있고요.
아, 알파 로미오님이요. 한민주 선수는 아, 좋아요.
자, 박준형 선수 nose riding.
아, nose riding. Nose riding 한 번에, 아, 끝내기는 좀 아쉬운데, 이 정도 퍼포먼스 가지고는 지금 5점 이상의 점수를 받게, 송재형!
네. 자, 송재형 선수, 아!
송재형 좋아요! 송재형! 아!
앞쪽 노즈가 물에 걸렸어요.
지금 송재형 바빠요.
네.
바빠요. 바빠요. 빨리 가야 됩니다.
네.
자, 1분 남았어요. 1분 30초.
송재형 선수는 지금 현역 국가대표고요.
예.
네.
자, 한민주 눈 밑에 점이 섹시하다고. 저기 알 수가 없습니다. 한민주 선수의 점을. 빨간색 래시가드에.
네. 제가 몇 번 봤는데 눈치를 전혀 못 채고 있었는데.
예.
네.
<laughs> 아, 눈치채지 못해서 그게 그런 포인트인가 봐요.
네. 네.
예. 자, 김태은 선수의 8.93을 1분여가 남았는데 과연 다른 선수들이 넘어설 수 있을지 점점 시간은 다가오고 선수들이 좀 압박감을 느낄 것 같습니다.
네.
아, 우리 박준형 쌤 힘 좀 내라. 제자가 또 이렇게 손지마님이 보내주셨는데요.
아, 네. 박준형 선수는 코치 활동을 오래 했죠. 네.
네네. 자, 오, 좋아요.
강승균.
강승균. 강승균 가죠. 강승균. 오!
자, nose riding.
Nose riding.
아, 아쉽습니다.
아하.
아, 강승균 선수는 지금 준비했던 기술들이 다 완성이 안 돼서 조금 많이 아쉬울 것 같아요.
예, 지금 바빠요.
네.
빨리 가야 됩니다. 40초 남았습니다.
네.
30초.
이 선수들의 기량으로는 파도만 있으면 하나 더 탈 수 있습니다. 충분히.
자, 남은 시간. 자, 마지막에 뭔가 버저비터 같은 파도 하나가 탄생하면 얼마나 좋을까요?
네.
선수들 애가 탑니다.
네.
저희도 보는 내내 애가 탑니다. 강승균이 한번 잡긴 잡았는데요. 아, 이게 잡으려고 하면 다시 또 잔잔해지고.
네.
아, 선수들.
네. 한민주 선수가 어제 엄청난 버저비터를 보여줬는데 오늘 혹시 가능할지.
아, 자, 이제 경기가 마무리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자, 강승균 선수와
자, 카운트가 됐는데요. 자, 이렇게 해서 경기가 마무리가 됩니다.
네.
자, 파란색 래시가드에 아, 김태은 선수가, 그렇죠.
아쉽습니다.
녹색 래쉬에 김태은 선수가 8.93으로 우승을 차지합니다.
김태은 선수. 네, 김태은 선수 축하합니다. 지금 미소를 띠면서 들어오고 있네요.
예, 그래. 일찌감치 해야지. 어? 왜 이렇게, 어? <laughs> 한 방을 노리다가.
네, 김태은 선수 지금까지 대회 운이 조금 안 좋았는데 요번에 결국에는 우승을 하게 됐어요.
아,
축하드립니다.
자, 부산 코리아 오픈 롱보드 경기에서 녹색 래쉬의 김태은 선수가 8.93의 점수로 우승을 차지합니다. 아, 송재형 선수. 아, 홍학 한 마리가 날아와서 김태은에게 가는군요.
네, 홍학이 학학학학 덮쳤습니다.
예, 예.
네.
김태은 우승. 이영준 님이 오케이, 김태은 우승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송미양 님이 송재형 힘내라.
네.
예. 다들 뭐 선수들이 넘어지면 안타까워하고 잘하면 박수를 보내고 정말 축제가 따로 없습니다.
네. 네.
예, 서핑이라는 건 정말 축제를 즐기기에는 그만인 것 같아요.
자, 경기 주요 장면 보고 계신데 바로 이게 이제 5.33을 얻었던 퍼포먼스였습니다.
굉장히 좋은 파도를 잡아탔네요.
예, 예. 자, 마지막에 한 번.
그렇죠.
그리고 경기를 끝까지 꾸준하게 탔던 김태은 선수가 우승을 차지합니다. 아, 참 송정해수욕장 이렇게 아름다운 곳입니다.
네네.
그죠?
오늘 해변에 우연히 오셨다가도 아마 재밌는 경기를 보시게 돼서 아마 좀 좋으실 것 같네요.
자, 제 옆에는 오늘 남자 롱보드 오픈부의 우승자인 김태은 선수가 함께 있습니다. 우승 소감 한번 들어볼까요?
사실 서핑 선수를 해오면서 처음으로 1등을 해봤는데 너무 기분이 좋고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것 같아요. 네, 기분이 너무 좋고 일단 같이 와주신 그리고 응원해주시는 저희 친구분들에게 너무 고맙다고 얘기하고 싶고 또 집에 계신 부모님하고 나이가 이제 좀 차기 시작해서 많이 의심도 하시고 하시는데 이런 모습 보여드릴 수 있어서 너무 좋고요. 그리고 저희 제주도에 있는 제주 서핑스쿨 식구들 가라고 부담 없이 가라고 계속 응원해주고 바쁜 와중에도 계속 연락 주고 해가지고 잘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우승자 김태은 선수입니다.